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실시간 켜본 채정이에요. 안녕하세요, 다랑님. 네? 뭐지? 애교가 좀 많으시네. 아마 소통하려고요. 아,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아, 살짝 불편했는지 나가셨네. 안녕하세요, 이웃님. 네? 네, 있어요. 저 방탄소년단 좋아해요. 저 방탄소년단 좋아한다고요. 네? 제 취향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건데 왜 화를 내세요? 제 취향인데요. 그럼 너님은 왜 여자면서 남자들 보세요? 아, 그러면 님은 여자만 좋아하면서 사시던지요. 안녕히 가세요. 휴, 귀찮아서 그냥 차단해버린 건 안 비밀. 아, 얘 또 들어왔네. 시비 걸 거면 아예 들어오지 말던가. 위, 안, 모, 반, 네. 나 좀 불편해. 사랑스러운 친구야, 내가 불편하다고 했잖아. 그럼 적당히 해야지. 아니면 나가던가. 솔직히 맨날 들어와서 시비 나갈 거면 왜 와? 내가 싫으면 들어오질 말던가. 왜 굳이 들어와서 시비냐고. 사과하고 나가줄래?
그게 사과니? 너는 먹는 사과밖에 모르나 보구나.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유치원 공부부터 다시 하고 와. 그리고 만나서 안 좋았어. 다신 보지 말자. 잘가. 이제 뭐하지? 심심하다. 엥, 누구지? 저 다녀올게요. 뭐지? 저 왔는데 택배가 왔어요. 저는 안 시켰는데. 아빠는 택배 잘 안 시키시고 엄마는 시킬 게 없는데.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런가 봐요. 근데 저 사람 상태가 왜 저래? 엥, 여보세요. 엄마? 뭐야, 어떻게 알았어? 역시 엄마는 외계인이었어. 에, 뭐야, 알았어. <laughs> 잘 가요. 우왕, 언니. 응, 안녕? 아, 지모랑 별로 안 친한데 좀 어색하다. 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응, <laughs> 히히. 성해? 뭐지? 응? 언니, 잠시만 나가줄래? 진짜 미안해. 시청자 수 안 줄었네. 역시 언니는 똑똑해. 아, 이제 말해봐. 응? 언니가? 어디서 내 뒷담을 깠는데? 아, 좀 놀아줘야겠네. 증거는?
턱살 메이커 로고는 안 빼? 징호야, 도대체 왜 이간질하는 거야? 좋은 일도 아니고 왜 그래? 사방 언니가 나한테 악감정 있어? 나는 너랑 친해지려고 했는데 친해지긴 어려울 것 같다. 그냥 사과하고 나가주라. 사방 언니한테도 사과하고. 야, 맞다. 언니 보고 있었네. 끄악. 사과문까지는 안 써도 돼. 사과해줘서 고마워. 역시 나는 착해. 안녕하세요, 인계님. 응? 내 나이가 왜 궁금하시지? 저는 12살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뭐지, 진짜? 네? 그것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솔직히 살짝 불편하기도 하고. 그런 게 불편해요. 죄송하시면 그냥 나가주세요. 뭐야, 진짜. 이제 심심한데 끝말잇기 할 사람 있나요? 네네, 다들 같이 해요. 순서는 저, 샤방 언니, 이름님, 나블님 순으로 해요. 그럼 이제 시작! 사탕! 오, 다들 잘하시네요. 여기까지예요. 오늘은 소통 실시간이니까요. 죄송하지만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오늘은 소통 실시간이거든요. 죄송하지만 이름님, 제가 계속 안 된다고 죄송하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만해주세요. 끝말잇기는 다음에 또 해요. 이름님, 제가 몇 번을 죄송하다고 안 된다고, 방금은 다음에 하자고 그만해달라고 했잖아요. 그럼 그만해주셔야죠. 제가 계속 오늘은 소통 실시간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소통하고 다음에 같이 게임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끈질기세요? 그냥 사과하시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할 가치도 없네. 응? 안녕하세요, 마미님. 네? 설마 엄마? 엄마 미안, 사랑해, 잘 가. 엄마한테 죽는 건 아니겠지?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부족하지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히 가세요. 다들 나가셨겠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 버실 편집이랑 지금이 뭐라고 해야 하지? 아무튼 이거 되게 힘들어요. 버실 편집은 처음이라 실수도 많고 이상한 것 같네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요. 지금 할아버지 집에서 편집 중. 사실 채정계는 계엄을 한 계정이에요. 이제 채정계에 몰두하려고요. 채정계는 완벽히 버실계는 아니고 시리즈와 가사 쓰기 등도 올리려고 해서 그냥 액괴계 자체로 활동하려고 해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아이폰 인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애플 사용하시나요? 삼성 사용하시나요? 저는 삼성 쓰다가 애플로 바꾸고 아이패드랑 삼성폰 두 개 있어요. 지금은 아이폰 쓰고 있고요. 제 목소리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제 정식 너무 좋아요. 샤방 언니. 제가 정식 생길 줄 몰랐거든요. 버실 편집은 다른 것보다 좀 더 오래 걸려서 아마 이 다음 영상은 소식 올라갈 것 같아요. 헤헤콩, 저희 고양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진짜 끝! 안녕히 가세요. 봐주셔서.